네. 괜찮아, 이거라도 입어야지.
예쁘게 사진 한번 찍어. 아, 아주 당당한.
응.
예. 아, 나 이게 냄새가 좋은데? 이게 여행 온 것 같은 냄새?
응?
저희 리버사이드 부티크 리조트요.
리버사이드 부티크.
아이고 몰라. 몰라. 야, 아니 그러니까 저기 뭐 아무것도 안 한 거죠? 어? 저 동행 아 뭐라고? 이거 뭐야? 이름 뭐야? 이상보야?
아, 거기 사쿠라 파크가 거기 재밌어요? 거기 재밌어요?
음, 아무것도 안 보여. <laughs> 누가 좋은지 어쩐지 알 수가 없어. 요가미리. 아, 골반이 너무 아파.
왜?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응.
고향 음식. 난 크레이프 좋아.
나도 좋아해. 응.
오랜만에 동남아야. 진짜 오랜만이야.
난 이 주야, 삼 주야. 너무 짧, 아, 너무 짧게 갔다 왔어.
동남아에 살아라 그냥.
그때는. 어, 쌀국수가 좀 기대돼. 아, 소금 넣지 말걸. 못 먹겠다. 메콩강이에요? 메콩강. 데이 투. 가방 사고 싶어.
야, 근데 여기 비쌀 것 같은데?
호텔이라 좀 비싸긴 하겠지.
야, 나 이런 거 갖고 싶어.
가자. 무섭다 좀. 와이파이 이제 안 터질 거니까 여기서 방향 보고 가야 되는데.
이거 터... 나 얘랑 한 번만 사진 찍어봐. 조금만 가면 돼.
어, 금방 오네? 생각보다? 옷 사고 싶다, 옷!
이거야, 이거 먹으러 가자.
난 이거 사고 싶... 이런 거는 맛이 없는 적이 없지.
뭐, 뭐?
신발. 아, 저쪽에 있나? 여기? 아, 여기도 할리스 커피.
어, 여기네.
항상.
십팔만 원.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이거 타고 가면 될 것 같아. 오케이.
아.
왕복 네 시간에 마, 아, 십오만 깁이고 가서 입장하는 거랑 뭐 어쩌고저쩌고 그런 거 다 해서 만 팔천 깁인가?
어. 음.
오, 별 차이 안 나서 그냥 이거 타고 가라고 하시는 거. 출발. 아, 뚝뚝이 오랜만이네.
어. 바람을 즐기는.
흙먼지 흙바람이야. 아, 오늘은 비가 안 오고 여기도 소 있었어.
어디? 오. 우와. 머리 봐. 거의 약간 방방 타는 것 같죠? 어, 어. 오, 야, 이거 빨리 빨리.
이거 아니야?
어.
<laughs>
우리의 핫 아이템. 야.
진짜 시골이다 이건. 우와. 어, 다 아니야?
아니야.
두 개 빌리자. 여기가 근데 우리가 보던 데가 맞나? 저 일단 빌려서 들어갈까? Excuse me. How much? 어?
만깁.
Two.
저.
Large size. Thank you.
너 라지 아니야.
왜? 얘가 깨끗해 보인단 말이야.
어, 동영상 보셨던데.
응.
백한데.
제대로 안 본 거지. 보다 만 거야. 우와! 야, 요것 봐. 블루라군 투.
어, 내가 지금 여기 인터넷이
사람이 별로 없어요. 음.
어, 그래, 그래.
갈아입을까, 이제?
여보세요?
응.
어, 알았어.
오.
자, 어서. 오씨, 무서워. 안녕.
어, 다 왔나 봐.
어, 다행이다.
오.
오케이.
Thank you. 오. 저건 뛰는 건가? 뛰나? 우와. 나 같은 겁쟁이는 저런 거 못해. 오.
아, 좋다.
어, 괜찮네. 여기 앉으니까 비로소.
응.
<laughs> 내가 좀 물하고 친해진 다음에 왔었으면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아.
비로. 오. 재밌나 봐.
면세점에서 잘 샀네, 이거. 널널해서 좋아. 오, 라면. 신라면인가? 꽃이 온다. 맥주도 와.
Thank you.
Thank you. 예.
짠. 잘 먹겠습니다.
음.
모르겠지. 이거 깜짝 놀랐어, 가가지고.
엄마. 개가 있네. 미안해, 줄 수가 없어. 음.
음. 그냥 라면 맛이야.
<laughs> 팔이 진짜 너네들 배고팠구나. 아, 맥주. 조금만 더 시원했으면 좋겠다.
맥주 짱. 맥주가 그렇게 좋으세요?
어. 나 지금 맥주 먹어서 기분 최상이야. 아줌마들이 근데 닭고기 구울 줄을 모르네.
선크림을 좀 더 발라줄까?
운명이야. 하는 것도. 헬로. 오이. 누가?
어머머머.
<laughs> 저기로 들어가자. 도라지가 우스우니까. 준비 중인가 보다. 여기가 샌드위치 골목.
아, 그래? 아,
저기 풋 이모가 맛있다고 했는데. 세 번째 집. 우와, 뭐 먹을까?
와, 맛있겠다. 나 로띠도 먹고 싶어.
One beef bacon ham cheese omelette and one banana omelette and one mango shake. 그러면은 이만 깁이랑 오만 깁, 딱 오만 깁이네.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 음, 어때? 음. 아, 목말라. 우와, 세상에.
You want chocolate? Chocolate.
아이고.
Just a little please.
야, 이거 엄청 큰데?
야, 야, 이거 먹고.
쌀국수 먹어야 되는데.
그냥 먹어, 먹어.
오, 음, 맛있겠다. 어떻게 되지? Thank you. 야, 이거 짠. 이게 육천오백 원. <laughs> 진짜.
바삭바삭해. 음! 맛있어. 음! 이거 먹어봐. 음!
응, 야, 치즈 들어있어.
우와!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우와! 응. 재료는 많이 들어갔는데. 어떻게 먹질 못하겠네. 다 따로따로 먹게 돼. 안 나와. 아웃비약이라고 했거든. 어? 맛있겠지?
빵. 근데 이거 좀 쏘.